여, 우리 또 만났네. 익숙해졌어. 익숙하단 말로는 뭔가 부족한 것 같군. 처음엔 깜짝 놀랐었지. 그래, 맞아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근사하거든. 하지만 오래 머물다 보면 놀라움도 점점 희석되지. 오히려 그런 편안함 때문에 더 집처럼 느껴지지만 정말 드문 일이야. 에이, 당연히 좋은 쪽으로 놀란 거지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근사하거든. 하지만 오래 머물다 보면 놀라움도 점점 희석되지. 오히려 그런 편안함 때문에 더 집처럼 느껴지지만 정말 드문 일이야. 여, 우리 또 만났네. 어, 그럼 상대를 제대로 찾았네. 말해봐. 기꺼이 함께 해주지. 아, 술이 있으면 딱인데. 맛도 중요하긴 한데. 술을 마시는 느낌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어. 그래? 마셔본 적도 없는데 이야기만 듣고도 알 것 같다고? 역시 넌 여간 내기가 아니야. 그나저나 너와 수다를 떠는 건 참 즐거운 일이네. 술 마시는 것도 이런 느낌이야. 이 즐거움을 동시에 즐기고 싶어 하다니 내가 욕심이 좀 많은 거겠지? <laughs> 재밌군. 신선한 관점이야. 어디 보자. 그럴 수도 있겠네. 하지만 술은 널 돋보이게 해주는 도구일 뿐이야. 있어? 에이, 나한테 그렇게 고통스러울 일이 뭐가 있겠어? 난 지금 생활에 아주 만족한다고. 그나저나 너와 수다를 떠는 건 참 즐거운 일이네. 술 마시는 것도 이런 느낌이야. 이 즐거움을 동시에 즐기고 싶어 하다니 내가 욕심이 좀 많은 거겠지? <laughs> 재밌군. 신선한 관점이야. 어디 보자. 그럴 수도 있겠네. 하지만 술은 널 돋보이게 해주는 도구일 뿐이야. 여, 우리 또 만났네. 난 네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. 그보다 내가 도와줄 건 없어? <laughs> 과찬이야. 내가 하는 말은 전부 진심이라고. 내 아이디어가 너한테 도움이 된다면 아주 뿌듯할 거야. 네가 그만큼 날 신뢰하고 내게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는 뜻이니까. 아 참, 혹시 필요하면 가이드 한 권 써줄까? 집에서나 여행할 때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지식과 함께 내가 정리해둔 각 계층 사람들과의 교류 기술도 공유해줄게. <laughs> 칭찬 고마워. 그럼 빨리 쓰기 시작해야겠군. 언제든지. 아 참, 혹시 필요하면 가이드 한 권 써줄까? 집에서나 여행할 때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지식과 함께 내가 정리해둔 각 계층 사람들과의 교류 기술도 공유해줄게. <laughs> 칭찬 고마워. 그럼 빨리 쓰기 시작해야겠군. 또 만났네.
좋은 아침. 하소연할 대상이 필요하면 내가 있다는 걸 잊지 마. 여, 우리 또 만났네. 벌써 잘 시간이 됐나? 좀 아쉽네. 푹 자야 정신이 말짱하지. 너도 잘 자.